안녕하세요. 윤수현 강사입니다. 오늘 하실 표현은요, 제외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제외, 제외. 제외한다는 건 빼버린다는 뜻이죠. 그렇죠? 잘 생각해 보시면 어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제외한다는 건 그 boundary 안에서 뭐예요? 잘라서 딱 떼버리는 것 같다가 제외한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왜 제외할까요, 여러분? 어떤 자격이 안 되거나 그 자격 미달일 경우에는 그걸 빼기게 하죠. 그렇죠? 그래서 잘 재단하다, cut. 그래서 딱 빼버리는 거예요. Cut out 되겠죠. 그렇죠? Cut out, cut out. 아주 많이 쓰는데요. 잘 오려서 떼는 거니까 뭐에 자격이 된다라는 의미도 돼 있습니다. 잘 오려서 거기에 뭐야? 딱 맞추면 나오기 때문에 어디에 자격이 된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m not cut out for this work. 난 이 일에 not cut out. 잘 오려서 나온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이 말은 뭐예요? 난 거기에 대한 자격이 안 되는 것 같다고 했을 때 아주 많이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I'm not cut out for this work. 이 직업에, 이 일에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자격 미달인 것 같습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can you cut out the garlic? Garlic 하면 뭐예요? 마늘 좀 빼주시겠습니까? In my pasta? 파스타에 마늘 들어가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걸 cut out. 오려서 드러내는 것처럼 빼달라는 표현이죠. 그렇죠? 자, he cut me out. 저를 갖다가 오려내서 뺐어요. 이 말은 뭐예요? 저를 제외시켰다라고 했을 때, 자, cut me out 되겠습니다. Cut me out of, cut me out of the promotion. Promotion 은 뭐예요? 승진, 위로 올라가는 승진을 나타내죠. 그렇죠? This time. 그래서 can you, he cut me out of the promotion this time 이라서 이번에 그가 나를 제외시켰다. 어디에요? 승진에 제외시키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했던 표현은요, cut out, cut out, 제외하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